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지금 이곳에 등장! 아르카나들을 처리하는 거라면 나도 도울게. 정의로운 힘은 합칠수록 강해지는 거니까. 잘 부탁해. 오늘도 정의로운 날이 될 수 있도록 힘내자. 다 함께 아르카나 비트! 메이저... 아니야. 마이너 아르카나 정도겠지? 조심해. 마이너라고 해도 생각보다 강할 수 있으니까. 내가 응원해줄게. 잠깐만. 이대로 가면 아르카나들이 너희를 침식하게 될 거야. 우선 도망쳐. 내가... 아니... 이럴 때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야? 상황이 좋지 않은 건 사실이야. 하지만 포기하지만 않으면 결국 악은 정의에게 지기 마련이니까. 자, 악당 퇴치 성공! 오늘도 정말 멋진 활약이었어. 내일도 꼭 불러주기야. <laughs> 세상이 평화로워지는 건 기쁜 거야. 근데 내일도 지금처럼 조용하려나? 아르카나를 처리하지 못한 나는 쓸모없는 존재야. 아니, 어쩌면 내가 선택받은 내가 아니었어서 내가 나섰더라면. <laughs> 분명하네. 압도적인 사랑의 힘으로 아르카나들은 전부 정화될 거야. 역시 내가 엄청 도움이 됐지? 아, 정말 위험했어. 결국 해내지 못하면 어떡하나 싶었는데. 그래도 모두가 힘을 모아줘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야. 모두들 너무 고마워. 도망치지 않으면 분명히 정의는 승리하는 것 아니었어? 너도 결국 다른 사람들이랑 똑같았던 거야? 이러면 내가 무슨 쓸모야? 이제 저 아르카나들의 마지막 스프레드만이 남았어. 지금까진 버텨왔지만 꼭 운명은 마지막에 장난을 치는 법이니까 끝까지 힘내자고! 나는 다른 선배들처럼 복잡한 생각은 잘 못하니까 이럴 때 도움은 안 되지만 저럴 때 선배였다면 지금까지 싸우면서 얻은 힌트로 해결 방법을 찾아냈을 거야. 너희도 천천히 되짚어보면 어떨까? 등급이 오르고 있어. 설마 메이저 아르카나였던 거야?
내 감이 알려주고 있어. 저 공격은 위험해! 방금 멋졌어! 너희들의 사랑의 힘이, 빛의 힘이 저 어둡고 악한 아르카나들을 뒤흔들었어. 이대로면 승리도 시간 문제겠지? 있잖아. 사실 마법소녀들은 항상 인력난에 시달리거든. 너희만 괜찮다면 혹시 우리를 도와서... 아, 아니야. 그건 선택의 순간이 필요하니까. 내가 정할 순 없겠네. 아쉽다. 그치? 괜찮아? 방금 공간이 뒤흔들리고 그 공격을 맞았구나. 아니야. 다시 힘내서 가보자. 생각했던 것보다 아르카나들의 저항이 거세지만 강한 악당을 처치하는 게 우리 마법소녀들의 숙명이니까 기운내. 느껴졌어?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주문을 외웠는데. 응, 잘 걸린 것 같아. 자, 지금 싸워보는 거야. 무슨 일이야? 너희 표정이 어두운데 설마 싸우고 그런 건 아니지? 안 돼. 친구끼리 싸우면. 저건 아르카나의 스프레드에 분명 강한 암시가 걸린 걸 거야. 조심해야 해. 역방향? 그래, 분명해. 악당들도 생각지 못한 상황일 거야. 기회는 지금! 정말 잘했어! 응? 악당들을 죽여야지만 정의가 존재할 수 있는 법인데 불쌍하게 느낄 필요는 없지 않아? <laughs> 내 아르카나 slave 정도의 수준인걸? 한 번에 악당들을 휩쓰는 공격은 역시 필살기에 걸맞지? 멋졌어! 나도 저럴 땐 멋져 보이려나? 그래, 저대로 두면 아르카나들에게 당할 거야. 동료라면 어서 저 친구를 보살펴줘. 또, 또 먹혀버렸어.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왜 항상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야? 역시 이 정도쯤이야. 이런 악당들은 쉽게 물리칠 수 있다고. 핵심적인 스프레드에 있던 아르카나를 부쉈어. 이제 서서히 힘을 잃어갈 거야. 좋았어. 너희가 아까 망가뜨린 덕분에 악당들이 힘을 잃었어. 이제 총공세야. 자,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해냈구나. <laughs> 나라도 그랬을 거야. 운명의 기운이 공명하는 것 같아. 그 공격을 선택한 건 좋았던 것 같네. 별로 효과적이지 않은 것 같은데. 사랑의 힘이 부족한 걸지도? 어라라.
아무 반응이 없는 것 같은데. 선배가 있었다면 물어봤을 텐데. 일단 잘 모르겠으니까 좀 더 힘줘서 해볼까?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지금 이곳에 등장!
다들 평소보다
사랑으로! 얍! 얍! 정의의 이름으로!
를 칠 테인가?
얍! 얍! 흑! 아르카나 비!
칭찬할 필요 없어.
당신도 결국 먹혀버렸어. 이건 벗어날 수 없는 굴레인 거야? 정의보다도 푸른 자여, 사랑보다 붉은 자여.
불가 위야.
훌륭했어.
운명 속에 파묻힌 그대의 이름을 걸고 나 여기서 빛을 맹세한다. 어? 우리 앞을 막는 증오스러운 존재들에게 나와 그대의 힘을 합쳐 위대한 사랑의 힘을 보여줄 것을!
응?
불가 위야. 막아내지 못하리.
아르카나 블레이드! 당신, 그래도 최대한 참고 있었구나.
이제야 회사가 정상으로 돌아갔네. 이번 제약
끝까지 내가 모두를 지켜낼 거야.
상층보다도 구제불능이네. 좀 더 신경 썼더라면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을 거야.
예,
뭐야 이 수치는.
해치웠나?
아까 어떤 직원이 제 앞 개체.